원재료만 집어넣으면 알아서 사출까지 될 수 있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찍어내기 위한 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티어원의 박이사입니다. 오늘은 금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2021년도부터 금형사출업으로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2025년이니까 약 5년 정도 많은 질문들을 받았거든요, 금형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아서 한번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일단 금형이 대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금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금형은 우선 플라스틱 또는 금속, 또 나아가서 실리콘 제품을 이제 찍어내기 위한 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플이나 뭐 붕어빵을 만들 때 사용하는 틀을 연상하시면 이해하기가 좀 쉬우실 겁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저희가 만드는 이제 금형 대량 생산에 적합해요. 붕어빵 같은 거는 이렇게 막 일일이 하나씩 막 뒤집고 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희가 하는 금형 사출은 원재료만 집어넣으면 알아서 사출까지 될 수 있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은 시제품을 만들어서 제품을 테스트한 후에 이상이 없을 때, 이제 대량 생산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이제 금형을 만들기 시작하시죠. 두 번째로 많은 질문을 하시는 게, 금형 왜 이렇게 비싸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형상이 매우 간단해 보이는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금형 제작은 워낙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제품 설계가 끝났다고 하더라도 금형은 또 따로 설계를 해줘야 돼요. MCT 가공이나 연마, 와이어, 커팅, 선반, 밀링 등 수십 가지의 공정이 있어요. 이런 공정들을 다 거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금형의 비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또 제품의 크기와 난이도가 또 금형 가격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형상이나 뭐 이런 것 따라서도 금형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금형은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는 비용이 발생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각 공정들이 있는데, 그 공정들을 그냥 맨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계들이 다 있습니다. 그 공정마다 그 기계들의 가격, 그리고 그 기계들을 만질 수 있는 그런 숙련공들의 인건비, 이런 것들 때문에 금형 가격은 좀 비쌀 수밖에 없고요. 금형을 한번 만드는 데 들어가는 시간들이 보통은 영업일수로 한 20일 정도는 걸려요, 최소. 그럼 20일이면 한 달이잖아요. 그럼 한 달 동안 기계를 사용한다는 비용, 한 달 동안 숙련된 기술자들을 사용하는 그 기술자들의 인건비를 생각해 보시면, 기술자 인건비만 해도 400, 500이라고 잡으면 금형을 하나 만드는데 인건비에다가 또 금형을 만드는 재료비에다가 가공하는 그런 시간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면 금형 가격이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뭐 비싼 것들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금형을 하나만 만들어서 그게 다 해결되면 좋은데 부품이 많은 경우에는 금형을 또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금형비를 1, 2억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부담이 많이 되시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비싸냐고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금형이 비싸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3D 프린터로 양산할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십니다. 최근 3D 프린터가 정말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제가 2019년부터 3D 프린터로 시제품을 만들고 하는 거를 계속 이제 현업에서 계속 지켜봤었는데, 3D 프린터가 아무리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한계점이 명백히 있습니다. 대량 생산을 할 때 금형사출을 아직까지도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처음에 돈이 들더라도. 3D 프린터가 금형에 비해 이제 취약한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정밀도입니다. 정밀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외관 품질 수준도 많이 떨어져요. 그리고 속도나 가격 같은 것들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그 3D 프린터로 저희가 이제 만들어서 시제품도 만들고 준양산도 해보기도 하고 했지만, 어느 정도 품질을 양보하면서 만드는 것들은 가능했지만 정밀하고 좋은 품질을 가진 제품을 대량으로 생산하고 싶다면 아직까지도 금형사출 방식을 이길 수 있는 방식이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현업에서 봤을 땐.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3D 프린터로 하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20개, 뭐 30개 요 정도는 3D 프린터로 뽑아서 돈을 좀 아낀 다음에 후처리를 많이 하시죠. 도장을 하시고 뭐 사포로 다 밀고 이런 작업을 통해서 최대한 수작업으로 메꿔가는 작업들을 할 수 있지만, 이건 사실 양산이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3D 프린터로도 하실 수는 있지만 좀 소량인 경우, 품질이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금형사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금형 한번 만들면 얼마나 사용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금형에도 강종이 있어요. 그래서 KP4, KP4M, 뭐 NAC80 아니면은 그 위에 뭐 열처리강, 이런 다양한 종류의 금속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필요한 수량에 맞게 이 강종을 정해서 제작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알루미늄을 사용하기도 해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건 이제 철인데 알루미늄으로도 하기도 해요. 하지만 시금형 정도 단계에서나 사용하지 실제로 대량 생산할 때 알루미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형을 한번 만들면 이제 보증샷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금형의 강종에 따라서는 보통은 몇만 샷에서 10만 샷 뭐 이 정도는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 보증샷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보증을 한다는 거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금형도 이제 수명이 있다 보니까 뭐 수정을 해주고 어느 정도 보강을 해주면 보증샷 이후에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형을 거의 한 번 만들면 너무 많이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기 투자 비용을 그렇게 투자해도 충분히 투자 비용 뽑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뭐 어떤 제품이든 다 만들 수 있나요? 금형으로? 뭐 이런 질문도 있어요. 보통 대답은 이제 거의 다 가능하다고 보면 되는데, 금형은 좌우로 열리면서 제품이 취출돼야 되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형상의 어떤 제약들이 조금씩은 있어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그런 형상들을 잡아줄 수만 있으면 다 만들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금형에서 추출이 어렵거나 너무 복잡한 구조를 가진 경우에는 사출 타임이 늘어날 수 있고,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출 비용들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제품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애초에 제품 설계를 할 때 어느 정도 금형 제작을 염두에 두고 만드시는 게 좋아요. 대답을 하자면 거의 모든 제품을 금형 사출할 수 있지만 그 목적에 맞게 형상을 잘 설계해야 된다. 그렇게 대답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설계 용어가 좀 복잡한 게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품 설계랑 금형 설계 차이점은 무엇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품 설계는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을 설계하는 것을 제품 설계라고 얘기하고요. 제품 개발 과정에서 당연히 필요한 작업입니다. 근데 이제 금형 설계라는 거는 제품 설계가 돼 있는 설계 자료를 보면서 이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한 금형을 설계하는 거예요. 베이스도 설계하시고 코어도 설계하시고, 만약에 냉각을 해야 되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냉각할 수 있는 그 길을 뚫어줘야 되고, 이런 것들을 설계하는 게 금형 설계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는 아주 달라요. 제품 설계랑 금형 설계는 아예 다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금형 제작할 때 금형 설계를 하고 뭐 오셔야 되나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금형을 맡기시면 그 공정 안에 금형 설계가 포함돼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질문도 있어요. 제품 개발하고 싶은데 금형 없이 할 수 없나요? 뭐 금형비가 다 비싸기 때문에 나오는 질문들이겠죠. 금형 없이 제품 개발하는 경우도 있어요. 시제품 단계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제품 개발 단계까지는 가능하죠. 그러니까 양산을 하더라도 대량 생산을 할 것이 아니면 이제 금형 없이도 가능한 경우들이 있어요. 20개에서 30개 정도까지는 금형 없이 하는 것도 가능한데, 100개 단위가 넘어가는 제작을 하시게 되면 대량 생산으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금형을 이용해서 만드셔야 된다. 그러니까 금형이 없어도 제품 개발하고 어느 정도의 생산하는 것은 가능하나 아무래도 100개 이상일 때는 금형을 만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 7개 정도의 가장 대표적인 질문을 모아가서 대답을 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면 저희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티어원 홈페이지에 문의하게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